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생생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태균입니다.
네, 공정한 추첨을 책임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혜입니다. 자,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방청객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최고의 기술이 집약된 스튜디오에서 더 많은 참관인 여러분과 함께 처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네.
새롭게 합류한 만큼 여러분에게 기쁨과 행운을 더 열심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롭게 마련된 코너도 있는데요. 바로 로터비 퀴즈입니다. 정답 맞추신 분 중에 추첨을 통해서 기프티콘 선물로 드리고요. 방송 중에 정답 힌트가 있으니까 주목해 주세요.
자, 로터비 퀴즈 나갑니다. 다음 중 복권 기금을 통해 문화생활의 기회를 지원하는 카드는 무엇일까요? 보기 있습니다. 일 번 문화누리 카드, 이 번 레드카드, 삼 번 옐로카드, 사 번 체크카드.
네, 지금부터 생방송 실시간 문자 샵 공오공공 번으로 정답 보내주시고요. 추첨이 모두 끝난 뒤에 바로 정답자 공개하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세상으로 출발해볼까요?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축제, 이곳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곳은 문화누리카드 이용자들을 위한 찾아가는 문화서비스, 누리터가 있는 곳입니다.
문화누리카드는 올해 이천사백억 원의 복권기금으로 취약계층의 문화 향유 기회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올해부터 문화누리카드 이용 범위가 지역축제로 확대됨에 따라 지역축제로 찾아가 이용자들에게 더 많은 문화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일 인당 십삼만 원으로 연간 지원금이 확대됐습니다.
문화누리 카드가 있어서 어, 이용자분들이 축제를 더 즐겁게 잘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 와서 다양한 체험을 했는데 다음에 또 해보고 싶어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네, 당첨의 기쁨과 감동 스토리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지 행운의 사연 함께 보시죠.
제 딸은 선천적 청각장애를 갖고 있습니다. 최근 농아인 협회를 통해 복권기금으로 운영되는 장애인 생활체육 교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긴 채로 공을 골문에 통과시키는 게이트볼을 추천받았습니다. 기초 체력도 좋아지고 함께 운동하며 사회성도 기를 수 있더라고요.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아이의 모습을 보니 저도 덩달아 행복해지네요. 감사합니다.
네, 현재 시각 일곱 시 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생방송 연금복권 칠백이십 플러스 제이백십팔 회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되는 첫 번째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주시죠. 일부터 십만 자리 모두 열 개의 공이 돌아갑니다. 조단위까지 모든 공이 돌기 시작했군요. 회색 공 일의 자리 당첨번호 몇 번인가요? 팔 번.
팔,
이어서 보라색 공 십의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의 자리 몇 번인가요? 삼 번.
삼십,
파란색 공 백의 자리 당첨번호는 몇 번일까요? 삼 번.
삼백,
노란색 공 천의 자리 당첨번호는요? 삼 번.
삼천,
주황색 공 만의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의 자리 당첨번호는요? 육 번.
육만,
빨간색 공 십만 자리 당첨번호를 발표합니다. 이 번.
이십만.
다, 마지막 조자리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의 흰색 공이 돌아갑니다. 당첨번호는요? 오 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조의 이십육만 삼천삼백삼십팔 번입니다.
네, 보너스 추첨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보너스 번호는 여섯 개 숫자가 모두 순서대로 일치해야 합니다. 버튼 눌러주세요. 네, 보너스 추첨입니다. 일의 자리부터 십만 자리까지 다시 한번 열 개의 공 돌아갑니다. 자, 일의 자리부터 당첨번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회색 공입니다. 당첨번호 사 번입니다.
사,
네, 이어서 보라색 공입니다. 십의 자리인데요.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번호는 이 번입니다.
이십,
네, 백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파란색 공 빠르게 돌아갑니다. 당첨번호는 구 번입니다.
구백,
네, 이어서 노란색 공입니다. 천의 자리인데요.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번호는 오 번입니다.
오천,
만의 자리로 가볼까요? 주황색 공이 돌아갑니다. 당첨번호 팔 번입니다.
팔만.
마지막 십만 자리 당첨번호 확인하겠습니다. 빨간색 공 당첨번호는 네, 팔 번으로 결정됐습니다. 자, 보너스 당첨번호입니다. 팔십팔만 오천구백이십사 번입니다.
다시 한번 제이백십팔 회 연금복권 칠이공 플러스 당첨번호를 알려드립니다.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되는 당첨번호는요. 오조의 이십육만 삼천삼백삼십팔 번입니다.
네, 보너스 번호는 팔십팔만 오천구백이십사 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로또비 퀴즈의 정답과 선물 받으실 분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일 번 문화누리 카드였습니다. 기프티콘 받으실 정답자 다섯 분 나가고 있죠? 축하합니다.
네, 이어지는 행운의 메시지 함께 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손준호입니다. 마음이 움직이는 곳에 나눔을 실천해 보세요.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